다음은 신종 소매치기 수법으로 피해를 입은 실화를 재구성한 것입니다.
신종.
오, 예쁘다. 어우, 괜찮은데. 와.
평화로운 평일 오후, 신 씨는 백화점에서 쇼핑 중이었습니다.
기술이네. 막 전수
어머, 할머니, 어떡해요?
여자야?
네? 아가씨, 왜 그래요?
할머니 머리에 껌 붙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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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게 어디서 묻은 거야?
안 돼요, 만지시면 껌 붙은 거 더 붙겠어요. 제가 띄워드릴게요.
착하다.
저것도 수법인가?
그렇죠.
안 되겠다. 할머니, 저랑 같이 화장실에 가요.
아유, 고마워요.
아, 착하다.
부탁해, 아가씨.
착한 뒤에 악이 있는 거지.
마침 지나가던 20대 여성이 자진해서 신 씨를 도와줍니다.
어깨동무하면 나쁜 사람들인데.
야,
화장실에서 껌을 떼어주는데
할머니, 생각보다 껌이 많이 묻었었는데 지금 거의 다 떼냈어요.
아유, 고마워요.
껌만 신경 쓰니까.
아, 맞다.
가방 다 놓고.
친구랑 만나기로 약속했는데.
이러고 그냥 가?
할머니, 저 휴대폰 좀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그럼, 써요, 써.
휴대폰만 가져가나?
네.
아, 그래, 가방을 연다.
가방을 주는구나.
진짜?
아.
태연이 저렇게.
이야. 그리고 지갑을 빼.
어머.
나 백화점 6층인데 빨리 내려갈게.
계속 저렇게.
아, 할머니 계속 저러고 계시네.
어.
저게 또 물이 흐르고 이러니까 자세를 바꾸기도 어려우신
머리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그녀는 신 씨의 핸드폰을 잠시 빌렸습니다.
전혀 의심 못하지. 도와주니까.
잠깐만요.
아니, 휴대폰에 뭘. 어머,
할머니, 이제 됐어요.
얼굴도 다 보여주고.
아유, 젊은 아가씨가
대범하다.
진짜 대범하네요.
친절하기도 얼굴도 곱고.
얼굴 다 보여주고.
나중에 얼마나 기분이 언짢으실까.
별 말씀을요. 아, 그럼 저 이만 가볼게요.
그래요. 잘 가요.
야, 만약에 이 저분이 소매치기분은 가식의 절정인데.
저 휴대폰으로 무슨 물건을 구매한 거 아니?
어우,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그리고 다시 쇼핑에 나섰는데
저런 수법도 있구나.
그러니까 지금 보면서 얼마나 예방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예, 19만 9천 원입니다.
아, 지갑이 없구나.
아이고.
그런데
가격에 놀리고 있어. 비싸다. 없어.
편지가 있어. 그러면은 자기가 안 집에서 안 가져온 것 같다.
어머, 내 카드, 내 카드!
어떡해, 어떡해.
핸드백 안에 지갑이 사라졌습니다.
집에서 안 갖고 나온 걸 착각할 때도 있어요.
이때 울리는 전화.
죄송해요.
여보세요?
명순 고객님 되시죠?
네, 맞아요.
카드, 다 카드.
여기 한국카드인데요.
어머.
지금 고객님 카드에서 고액의 현금이 인출돼서요.
비밀번호 어떻게 알아?
혹시 분실하신 건 아닌가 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핸드폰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지갑을 몽땅 도둑 맞았어요.
핸드폰 뒷번호? 네.
카드 분실 신고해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가
비밀번호.
4885예요.
완전
세상에. 이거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당황한 상태에서 진짜 그냥 들어가네요.
드렸습니다.
재빨리 카드 분실 신고를 하고는 안심합니다.
미리 걸어놓은 거야, 전화번호 알려고.
비밀번호는 절대 물어보지 않거든요.
카드에서는 현금 수백만 원이 인출됐는데요. 사건 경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야, 무섭다, 무서워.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괜찮은데.
백화점에서 쇼핑 중인 신씨. 그녀를 지켜보는 한 젊은 여성.
어머.
어머, 아까와 틀려, 표정이. 어, 서클렌즈. 매섭다.
그렇습니다. 친절한 아가씨가 바로 범인이었던 것입니다.
야, 아까와 표정이 너무 틀려.
아까랑 틀리다. 어, 썩소.
껌 씹고 있어요.
그녀가 노린 범행 대상은 바로 노년의 여성. 신 씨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갈 때 재빨리 뒤따라 타고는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서 씹던 껌을 몰래 붙였습니다. 그리고는
얘기할 때 붙이는 거야.
할머니, 어떡해요.
네?
제가 띄워드릴게요.
화장실로 유인한 후 머리를 감겨주는 척하며 지갑을 훔치고
그리고 전화번호 확인하고.
전화번호는 이미 그때 전화번호 휴대폰 빌리기 전에 이미 지갑을 가져갔구나.
쓰면서.
써요, 써, 써.
아.
자기한테 전화한 거야.
자기한테 전화.
빌려 쓴 핸드폰으로 신 씨의 전화번호를 알아낸 뒤
신명순 고객님 되시죠?
어머, 본인이
여기 한국카드인데요. 고객님,
카드회사 직원 행세를 해서 비밀번호를 알아냈습니다.
많이 하지 마세요.
이건 정말 당하겠는데요, 누구든지.
철저하다.
그녀는 이런 껌치기 수법으로 전국의 백화점을 돌며 3천여만 원을 훔쳤습니다.
3개월간 계속된 그녀의 범행은 백화점 CCTV에 덜미를 잡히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나이도 적네. 진짜 적네. 3,300만 원.
다음은 당시 촬영된 장면.
와, 와, 와.
오, 진짜 저희 상황하고 똑같죠?
할머니가 백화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위층 매장으로 올라옵니다. 할머니 바로 뒤편에 20대 여성이 바짝 다가섰고 순간 할머니는 두 손으로 자신의 머리를 감쌉니다. 젊은 여성이 할머니 머리카락에 검이 붙었다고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야.
잠시 뒤 이 여성은 검을 떼주겠다며 할머니를 화장실로 데려가 머리를 감겨줍니다. 그리고는 머리를 감는 틈을 타 지갑을 훔칩니다.
증거품 껌이야.
치기범들은 나이 많은 그 할머니들이나 아이들을 돌보는 그 정신없는 그 주부들을 범행 대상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범행도구 껌.
그래서 그 주요 범행 장소가 마트나 백화점, 대형 할인마트 이런 곳인데 여러 사람들이 자신을 둘러싸거나 아니면은 낯선 사람이 과잉 친절을 보이면서 다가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 소매치기가 아닌가 한번쯤 생각해볼 필요성.